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저는 따우따우입니다. 오늘은 그 게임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여러분들의 추천으로 한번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여기, 여기 게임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댓글로 투표를 하시고 그 그냥 아니라 그 댓글에 무슨 무슨 게임을 할 거다라고 적으면 그 한 내일? 내일 이 그 가장 많이 달린 데, 댓글을 게임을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일단 먼저 게임을 보시죠. 쥬라기 월드랑 뭐 주사위는 뭐 아직 지으려고 했는데 안 지어졌고, 그리고 뭐 등등 다양한 게 게임이 있는데 저는 이, 이 게임을 좀 많이 해가지고 좋고, 이건 아니고 게임이 아닌 것들도 있어요. 그 다음 이거, 그리고 이런 게임들이 있습니다. 그렇다면 저는 가보도록 할게요. 그럼 바이.